그냥. 비가 점점 더 오는데?
아니 준우야.
마음이 앞서, 마음이 앞서.
에, 진팀 사격이다. 아, 예. 몇 점 내기, 몇 점 내기. 사격. 11점 내기, 사격. 말했다이.
아니 순이요. 아니 순이요.
몸개가
야, 다 나가셔야죠. 야, 규칙 들었니까
진짜 엉덩이에서 해.
야, 이거 아니잖아.
미치겠다.
아니 준우 혹시 왕따야?
아니 몇 개야, 몇 개야? 몇 개야 되는데?
10개 같아.
야, 저분 어안이 멍멍하셔.
이거 아니잖아. 야, 이거 맞아.
1분이면 진짜 그냥 쫄딱 죽겠는데.
대자로
디자인이야. 사실 디자인. 사실 디자인이긴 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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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이겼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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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보. 보.
라스트 여기 해야 돼. 여기 해야 돼. 여기 해야 돼. 라스트야.
근데 넷이 동시에 말하면 헷갈리지 않은 것 같아. 아니, 한 명씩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못 말려. 못 말려. 못 말려. 감자머리. 감자머리. 못 말려. 일본 만화. 일본. 알아. 원래.
그게 아니야.
짱구.
어!
뭐야?
파랑색. 파랑색.
코난.
파랑색. 재밌다. 파랑색. 하얀 모자. 키가 작아.
샹디.
난쟁이. 작아. 키가 작아.
루피.
설명 아니요.
아, 몰라.
패스 돼요?
패스 돼요, 돼요.
패스.
패스 몇 개까지
몇 개 있어요?
알아서.
알아서.
시간 안에서 알아서.
뭐가 많아.
야, 설마.
주머니. 주머니. 주머니.
도라에몽.
커넥션.
눈, 사,
엘사. 아, 그 모른다. 웃고 있는 당근 그
닌자. 닌자.
피자.
닌자.
이누야샤.
닌자.
이누야샤.
닌.
발음이 안 돼?
자.
이누아사.
자. 닌자.
어디 갔어요?
닌자.
누나 바꿔봐.
세 글자?
오.
왜 그 종류가 뭐야? 무슨 종류예요?
일본.
네?
일본.
로봇요?
일본.
로봇?
일본.
건담.
일본.
로봇?
예준아, 더 크게 더 크게. 야, 좀 크게 해야 들리지.
아, 진짜 안 들려.
아니, 좀 들리는 게 아니라니까.
일본. 일본이고 로봇이고. 아, 싸움.
싸움하지 마세요.
싸움? 싸우는 거?
로봇 아니에요. 로봇끼리 싸우네.
카네키.
마징가.
주황색.
주황색.
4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와.
나루토야, 나루토.
3조 시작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할게요. 가방에 꼭 넣어 다니는 것. 하나, 둘, 셋.
핀.
하나, 둘, 셋.
필통.
하나, 둘, 셋.
립스틱.
하나, 둘, 셋.
폰케이스.
하나, 둘, 셋.
다이아몬드.
하나, 둘, 셋.
고양이 머리통.
거울 보면서 하는 생각. 하나, 둘, 셋.
와.
하나, 둘, 셋.
재미.
하나, 둘, 셋. 지렸다. 하나, 둘, 셋.
너무 예뻐.
하나, 둘, 셋.
이건 그냥 뭐.
너가 넘겨. 나이스. 잡아. 못 넘겨, 못 넘겨, 못 넘겨. 나이스. 싹, 싹, 싹. 3회, 3회.
창창, 나이스. 좋았다.
좋았다.
미친놈이다. 살려, 살려, 살려. 야, 아웃, 아웃이다.
좋다.
일대 한 번 더 가, 일대 한 번 더 가.
3대 2지.
3대 2, 3대 2. 임세호 착착. 줄수 있으라 했나?
한 번 더.
야, 아웃, 아웃이야. 야, 우리 일단 소주 한 명은 참자. 그러니까 이제 원정으로 돌리고.
파이팅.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하나, 둘, 셋, 착착.
안 받아주는데 이제.
착착. 아, 오케이, 오케이. 아이! 손. 나이스, 나이스. 야, 그래. 나 줘, 줘봐. 나이스.
아니, 겠냐고.
우와, 뱀이다. 야, 웅덩이가 안 보여.
비가 너무 많이 왔는데?
야, 산책 가능해?
아니 근데 우리 편의점 34분짜리 가야 돼.
아니, 이거 못해.
야, 근데 야, 이거 재밌겠다. 가자.
뭐가 사?
모제요.
감사합니다.
야, 가자. 야, 조금만 더 가면 안 돼?
어디로 산책을 하지? 야, 자연이다. 야, 자는 거 같은데? 신발은 또 뭐야?
응? 어디를? 끌고 가네?
저 한국외국어대학교 LD 이호재인데 혹시 누구세요?
아, 이게 쪽팔려. 지금 이호재가 학교 가고 있습니다.
내가 말 걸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어디 학교세요?
강원대학교. 아. 결혼하셨어요. 와.
야, 하나만 주면 어떡해?
하나 내 거야. 하나 내 거임, 하나 내 거.
이거 멀리 뛰기 해야 돼.
아, 해주는 거야 지금? 항상? 야, 저기 서 있는 거, 저기 서 있는 거, 서 있는 거.
내 너무 아파서 말 걸어볼까?
아니.
아니 근데 나이 차이가
아, 여긴 약간 넘어가. 약간 넘어가.
한양대학교요? 네. 어.
혹시 어느 학교?
저 외대, 외대.
여기 외대.
외대.
저 컴퓨터 소프트웨어학과인데.
오.
저희 중앙 동아리로 온 거라서 다양하실 거예요.
아, 무슨 동아리?
저희 그 게임 개발 동아리.
오.
어디 학교세요? 어디 학교세요?
중앙대요. 중앙대.
아.
어디 학교?
어디 가세요? 외대.
외대.
외대. 무슨 과예요?
LD요, LD.
LT가 영어.
LD, LD.
LD, LD.
우리 외대랑 조만간 뭐 하지 않나?
진짜요?
제 태권도 분데 외대랑 태권도 하러 가요 조만간.
그럴까요?
아.
다들 어디 가세요?
박영환 알아요?
아니요.
메론 주실래요?
아니 그 우리 안 돼.
그거 아니 하나 있어.
하나만, 하나만. 네. 좋은 시간 보내세요.
아, 뭐야, 완전 낄 뻔 못하는 애들 같아.
그냥 왜 서 있어? 관심도 없어, 관심. 아, 그냥 인사만 해. 관심도 없어. 갑자기 어색해지. 뭐 인사도 못해.
관심 못 받고 그러고 있어.
그냥 끼어 들어가지고.
같이. 그냥 온다, 그냥 온다.
여기도 있긴 해, 기린.
아, 여기로 다시? 현서? 야, 현수야 차 온다.
야, 이런 미친. 야, 차!
야, 차!
너무 만드는 거?
야,
팔다리를 이렇게
알았어, 알았어.
어떻게 들어줘?
그냥 없는 게 낫지.
야, 들어, 들어, 들어. 들어.
아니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니 일단 팔을 잡고 이렇게 들어야 되는 게
미쳤나, 진짜. 아, 왜냐면 이제 어디가 더 무겁지?
아니면.
다리가 더 무겁나? 뭐,
내가 여기
아니야, 머리는 지탱해야지. 머리 지탱해야지.
다리 들어봐, 다리 들어봐.
아, 다리 들어봐.
이거 벌칙
아니야, 너는 왼팔, 너는
던지자, 던지자.
아니 이거 벌칙 아니야 그냥?
무겁긴 해 이제. 아, 야 여기 아무 말 다 줬잖아. 근데 이거 다 젖는 거 아니에요?
아이씨 미친놈이야 진짜.
아, 제일 편하겠다.
와,
나 존나 불안해.
야, 너무 깊어. 아, 진짜 너무 깊어.
아니야, 아니야, 호수야, 버텨, 버텨.
아, 진짜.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니, 왜?
아, 한 번 더?
아니, 점점 내려가.
야, 가볍네. 이제 어부바.
가벼운 사람은 업을 수 있지 않을까?
걸어갈래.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야, 그냥 걸어.
그래도 은근 나쁘지 않지.
어, 나쁘지
안 좋잖아.
하나만 더 있어.
한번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누가 등 뒤에 이렇게 이렇게 잡고.
아, 네네네.
나머지 사람들 팔이랑 다리.
팔, 아니, 한 명, 저희들이 해, 근데. 이거는 셋이 해야 돼.
여기서 이거 막.